안녕하세요. 여기는 영주에 있는 선비촌입니다. 문제는 이제 오토바이 타다가 일기예보에 비가 없었는데 비가 와가지고 운전하는데 좀 힘들었어요. 계속 중간중간 비가 와가지고 소나기처럼. 일단은 여기가 선비촌인데 뭐야?
오늘 무료 입장입니다.
아하, 오늘이 수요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문화가 있는 날 무료 입장. 오늘이 무료, 좋네. 오,
요쪽이 선비촌이고요.
네.
요쪽이 나가면 소수서원이고 그래서.
그럼 일단 여기부터 구경을 해야겠네요.
예, 그래서 뭐 편한 대로 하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선비촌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비가 와가지고 지금, 아주 좋구만. 그래도 공짜는 최고지. 비 맞으면서 여행을 해야겠구만. <laughs> 여기는 설명을 보면 이렇게 자세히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정지하셔가지고 읽으실 분들은 읽으시면 되고, 전통 한복 체험. 와, 여기 주말에 비 안 오면은 사람들 많이 입고 돌아다니겠는데? 괜찮은데? 민속박물관은 진짜 엄청나게 많이 갔거든요? 한국 민속촌. 그러니까 거기 말고도 제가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해요. 진짜 이런 옛날 고즈막한 거, 이런 가옥 같은 거. 왜 이렇게 좋지? 다른 나라에서도 그렇고 이런 옛날 문명, 문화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진짜. 와, 고요하구만. 여기도 이제 고객 관리, 관광객 관리를 위해서, 고객이 아니지, 관광객을 위해서 여름에 이거 귀신 체험 같은 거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비 오고 그러니까 뭔가 좀 무서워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 그런 체험 같은 거 이벤트식으로. 그러면은 사람들 많이 오지 않을까? 해우당 고택. 아시죠? 옛날에는 문지방을 밟으면 안 돼. 북 날아간다고 해서 이렇게 넘어가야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엄마한테 많이 혼났는데 문지방 맨날 밟았다고. 밟고 다닌다고.
아, 여기 숙박 체험이구나, 여기. 숙박 체험 보니까 여기 하루에 5만원 써있더라고요. 와. 아, 여기 신발 벗고 올라가 되는구나. 신발 벗고 올라가서 써있네. 여기는 강학당이라고 합니다. 강학당이고, 강학당 앞에 투호놀이가 있네요. 그래서 투호놀이를 즐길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딱 여기까지네. 여기는 화장실, 그리고 여기는 모르겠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뺑 돌아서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입심양명. 여기는 거의 선비촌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대걸집인데, 와, 요 정도면 이제 부잣집? 네. 야, 여기서 이제 하인들이 탁 올라와가지고 굽신굽신거리면서 이제 신발 딱 해주고 막, 어이구, 오 깜짝이야. 오, 진짜 소인 줄 알았네. 아, 여기 진짜 소가 있을 수가 없지. 우와. 이게 비도 오고 먹구름까지 있다 보니까 뭔가 전설의 고향에 나오는 그런 느낌? 아, 전설의 고향 모르는 사람 많구나. 이거 그럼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이제 여기가 이제 숙박 체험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에어컨이 있으니까 저게 있는데 <laughs> 뭔가 어울리지가 않아. 재밌네. 여기는 인동 장씨 종택이라고 합니다. 와, 엄청 잘 살으셨네.
오, 깜짝이야. 아, 왜 이렇게 자꾸 깜짝깜짝 놀라지? 오, 이제, 여기는 노비 출신이 맞는데, 옷을 보니까 안방마님? 자, 또 뭐가 있나. 이게 안에 들어가면은 다 똑같다 보니까 그냥 쓱 보고 오는 것 같아요, 내부는. 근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너무 축축해서 <laughs> 땅도 그렇고, 여기서 이제 공부도 하시고 가끔 술상 펴가지고 술상 먹다가 이제 노비들 지나가면 떡 하나 주고. 여기 화장실이 많네. 저쪽에도 화장실이 있었고 여기도 화장실이 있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비가 오고 있기 때문에 먹금 몇 끼고, 제가 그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봤는데 생각보다 그림이 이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전문적으로 사진 이제 하시는 분? 전문적이지 않으셔도 이제 카메라 좋은 거 쓰시는 분들은 사진 찍으면 진짜 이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오케이. 네, 어둡고 무서워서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제 바닥이 그래서 제 운동화를 신었기 때문에 못 들어가는 겁니다. 김, 세, 기, 가오. 이게 큰 데도 있고 작은 데도 있고 이렇게 종류별로 있네요. 한옥은 참 멋있고 참 대단한데 보면 볼수록 점점 똑같아서 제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그 느낌이란 게 있으니까 빠르면서 천천히 잘 봤습니다. 이제 소수 박물관으로 갈 거예요. 박물관으로. 여기가 이제 소수 서원이고 이쪽이 소수 박물관. 소수 이렇게 돼 있네.
일단 서원부터. 그런데 이런데 보면은 옛날에 이런 분명히 비슷한 산에 올라가서 소풍 갔단 말이지. 이야, 이 연무가 비가 오니까 연무가 장난 아니에요, 이게. 와, 너무 멋있는데? 사진 찍고 싶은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와, 장난 아닌데? 길 따라가다가 잠시 연못을 봤는데 연못이 와, 정말 귀신 나오기에 딱 좋은 장소야. 아주 무서워. 탁청지라고 합니다, 여기는. 그러면 이제 소수 박물관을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이 다리를 건너면 소수 박물관이 나온다고 합니다. 정자가, 아허, 야, 밟기가 힘드네. 이 정자를 타고 올라가서 신발 벗고 이용해야 되니까 안 올라가고, 여기서 이 경치를 보면서 술 먹으면 꿀맛인데? 선조들은 항상 이렇게 놀았다는 거지. 안 하네. 카메라에는 안 잡히겠지만 저기 써 있어요. 잠깐만 더 가까이 가서 보겠습니다. 아깝네. 아, 보고 싶었는데. 네, 리모델링 한대요. 그래서 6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그래서 여기 선비촌 오시는 분들은 소수서원이랑 선비촌만 구경하시고, 박물관은 이번 연도 말까지는 안 한다고 하니까 내년에 오실 분들은 이제 관람하시면 되고, 올해 오실 분들은 이거는 포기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박물관 궁금했는데. 나 이제 어디로 나가야 되지?
제비는 처음 보는데
저는 하여튼 재밌게 잘 놀았고 이렇게 다시 나가고 있습니다. 비 오니까 사람도 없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See you.